어쩜 이리 세련되고 예쁘니?
그래. 언니에게 잘 어울려 보인다. 얼마냐?
두냥입니다, 아씨. 어머, 나 이거 사주는 거야?
괜찮으십니까?
고맙. 고맙소.
헌데 우리 어디서 보지 않았소?
처음 뵙습니다.
아닌데 어디서 봤는데. 그대가 기억해보시오. 내 쉽게 잊힐 얼굴은 아니라. 보시오.
어쩜 어쩜 도성 남자들은 다 저리 인물이 훤하니? 아, 혼인을 하셨을까?
저런 품새로 혼인이 가능할 것 같진 않은데.
요즘은 요런 놈이 잘 나갑니다요. 혼례에 요즘 댕기도 필요합니까?
필요한 일도 있네.
아. <laughs>
어, 참 사람 답답하기는. 잠시 빌려도 되겠습니까?
뭘?
장자, 붉은 댕기가 참으로 잘 어울리십니다.
허락을 구하고자 한다면 우선 상대의 대답을 듣는 게 먼저 아닙니까?
일단 말을 걸어야 그대의 발을 붙들어 둘 거 아닙니까?
어머나.
가자, 언니.
어, 가자.